안녕하세요. J`s 닌텐도입니다. 자, 오늘은 이걸 해볼 건데요. 그 뭐였더라? 아, 이거 천년의 문을 해볼 거예요. 자, 그래서 저 이제 자, 아직도 십일 위죠. 이제 십이 위인 십이 위인 그 강철 워리어즈를 이겨야 합니다. 하지만 못 이기고 있죠. 그래서 이제 이기러 왔습니다. 어차피 못해. 근데 어차피 못해요. 왜 그럴까요? 어차피 망치로도 안 돼. 음, 오케이. 스페셜 한번, 어, 스페셜 안 되네? 음, 어필이나 해보자. 안녕 모두들! 난 마리오라고 해. 자, 엉덩이치기 안 되니까 삼키기를 한번 써볼까요? 뭐야? 어, 됐네? 어? 오! 이 정도 됐네? 이게 약점이야. 헐, 대박. 어, 하지만 저거 히피 나가는데? 망했네. 방어 해보자, 일단. 방어. 뭐야, 뭐야? 아, 방어력이 일. 아, 이거 할 게 없는데. 어필하자. 안녕, 친구들. 아, 오케이. 약점을 알긴 했는데요. 에? 방어력 늘지도 않았는데? 하나도 안 늘었는데? 이상하다. 음. 아, 알겠다, 알겠다. 일단 저거 스페셜 태워가지고, 오케이. 어필하자, 어필. 안녕, 모두들. 반가워. 난 마리오라고 해. 으흐흐. 난, 난 역시 멋져. 나도 어필. 안녕, 친구들. 난 요시 요시. 나는 아부 어둠 파이어야. 메롱메롱. 메롱메롱. 할 수 있어, 이거. 저에게 작전이 있거든요, 다. 아, 이제 스페셜을 쓰면 되죠.
여보.
건강합니다를 쓰는 거죠. 자, 그거 많이 얻어야 돼. 아야, 야, 제발, 제발. 아, 오케이. 플라워, 플라워. 안 돼! 저거.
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좋았어. 우리 이길 수 있다. 우리 얘네들 이길 수 있어. 딱 한 번뿐이야. 빵! 나이스! 이겼다. 어, 예, 나이스, 뱀. 우리가 십이로 올랐어요. 어, 이 부, 아, 이 부 리그로 떨어지다니 눈물이 나는걸. 어, 콩. 나이스! 자, 곤살레스가 일 부 리그에 주, 진출했다. 다들 우리와 같은 박수! 브라보! 그레이트 곤살레스! 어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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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 오! 이야! 빠빠빠빠뿌, 뿌뿌뿌. 오케이, 십사 코인이다. 와, 십사 코인이나 된다고? 십이로 올라갔다. Nice. Nice, nice. 그리고 곤살레스 선수 사장님이 부르십니다. 저를 따라오십시오. 네? 영차 영차하고 뻥뻥뻥뻥! 느긋하게 계신 사장님. 두둔. 음. 어, 사장님 곤살레스 선수입니다. 가, 키, 키노시코바군. 노크도 하지 않고 들어온다니 매너가 너무 없는 거 아닌가. 정말 죄송합니다. 에이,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 오케이. 그래서 무슨 용건인지. 아, 아이, 아, 곤살레스 일이었지? Oh, yes! Oh, yes, 뭔데? 아, 그리고 아부어둠, 아부어둠, 그, 그, 파이어도. 앞으로도 exciting, <laughs> exciting 뭔데? 오! 삼십 코인이나, 사십칠 코인이야, 이제. 뭐라고? 저를 따라오세요. 네, 따라갈게요. 저는 따라가고 있어요. 빨리 가봅시다. 제 발을 뒹굴고 있어요. 어디가? 어? 여기가 혹시 <gasps> 일부 리그방! 우와! 야!
엄마, 저기 일단 다 먹.
음, 미전 시합보다는 확실히 어렵다 이 말이지. 잘가. 말 많은 키노피코 어쩌고 저쩌고구나. 음, 오케이. 어라, 우리 별, 우리, 우리 별로 환영받지 못하는 것 같아. 아, 어? 쟤는 혹시 <gasps> 저건 스타스톤 실례 좀 하지. 최근 랭킹이 쭉쭉 올리고 있는 녀석이 있다는 소문이 들었는데 <gasps> 혹시 바로 너군, 너로군. 곤살레스인가 하는 수염땡인가? 뭐야, 굳이 이 몸이 돌아올 필요도 없었잖아. 어? 오, 스타스톤. 왜 그래 곤살레스? 어라, 챔피언 벨트가 뭐, 뭘 그렇게 쳐다보는 거냐? 뭐, 잘 모르겠지만 뭔가 이상한데 아마 곤살레스 말처럼 이 스타스톤은 가짜일 거야. 음, 너 이 녀석. 이 벨트를 가짜 취급하다니 네가 뭐라도 되는 줄 알았냐? 아무래도 요즘 선수들은 예의라는 걸 모르는 것 같군. 미안, 벨트가 가짜라는 거 한 건 아니야. 지금 놀리는 거냐? 이곳이 링 위가 아닌 덕분에 목숨을 아낀 줄 알아. 다음에 링 위에서 만나면 엉망진창으로 만들어주지 각오하라고. 흠. 두고 봐. 에이, 화났나 보네.
엄마, 저 잠깐 화장실 갔다 올게요. 손이 끈적끈적거려서요.
어. 대체 어디에 있는 걸까? 어, 뭐야? 음! 열어! 내 스타스톤을 찾고 싶으면 내 지시를 따라오게? X가? 음. X가 대체 누구지? 마치 스타스톤이 있는 곳을 알고 있는 것 같은 말투잖아. 음. 아. 어, 여기 화장실이 있었네? 사람이 있대. 헐. 아! 나 미라가 된 줄 알았어. 음. 아, 그래. 일단 챔피언이 되란 말이지?
아무튼 목표는 챔피언. 오케이. 오케이. 랭킹 매치. 오케이. 더 뾰, 랭킹 구인 더 뾰족뾰족. 응? 어, 안 돼. 아, 이러면 이길 수가 없는데. 요새 삼 킬을 서야 되는데. 날리기 한번 써볼까? 날리기 하면 동료들이 다 날려가잖아. 날라가잖아요. 오케이. Good job! 오빠!
오빠 이거 먹고 싶어.
응. 아, 쟤네들이구나.
엄마, 맛있겠니? 어, 목욕
자, 시작해볼까? 각오는 됐지? 그럼 갑니다.
아니, 아니, 호두 먹고서 맛.
곤달레쭈. 사투리잖아! 음. 뚜두뚜뚜뚜뚜뚜뚜 뚜 뚜두뚜뚜뚜. 야. 아, 역시 기술. 아, 날리기를 못 써, 이러면. 아, 어차피. 음. 일단 도망가자. 일단 도망갈게요. 일단 도망가고, 우선은, 우선은 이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때는 히피를 쓸 수 있을 거야, 분명.
어, 발견.
이제 왠지 쟤 약해 보였어, 왠지. 작고 약해 보여. 제발 피피 쓰지 말라. 없어, 없었으면 좋겠다. 아, 오케이. 오케이. 피피 아니야. Good job! 아주 good job! 아주 very good job! Good! Very good! 음, yummy yum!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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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날리기밖에 못 써. 아, 그냥 요시로 바꿀까? 하다가 이제 스페셜 쓰는 거죠. 스페셜! 아, 무슨 애. 음. 이거 그냥 봐주는 거다. 왜냐면 날리기를 음, 그럼 작전 동료 변경. 아, 아부어둠 파이어로 변경! 오, 음, 오케이. 음. 그냥 봐준 거다 이건. 제가 삼키기 쓰면 엄청 삼키기를 쓸 수가 없네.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안돼 안돼 오필 안돼! 아, 이따가 동료 변경 써야지. 아, 아, 안돼! 수, 슈퍼 가드를 못했네. 완전히 가드를 못했어. 자, 이제 작전 동료 변경! 군발라 일단 너가 와줘! 음, 일단 이걸 알아야 돼. 어, 방어력은 자랑인. 어, 방어력 엄청 높네. 방어력이 사야. 어, 히피가 오네? 네, 방어력이 높은 데다, 데다가 불꽃이나 폭발 공격은 통하지 않아. 아, 어떻게든 뒤집기만 하면? 오, 어떻게 뒤집을 방법? 아, 뒤집을 방법이라. 음. 어, 스페셜 다 채워졌다. 에프피 잘 맞춰. 피피. 에프피 잘 맞춰. 에프피에 많이 맞춰야 돼. 오케이! 음. 오케이. 음. 마담 클라우드 아니고 아보듬! 나 목숨이 근데 문제가 목숨이 별로 없어. 이제. 아, 못 써. 방어. 근데 어차피 방어를. <laughs> 삼키기. 아우, 예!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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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우.
아, 그랬어. 어, 나 별로 없어. 근데 목숨이. 잠깐만. 오케이. 스페셜 쓸 수 있어. 아, 망했어. Oh no. Oh my god. Oh no. Oh my. 삼키기 쓰면 돼, 그냥. 와, 삼키기만 쓰면 돼. 쉽다. 쉽긴 쉽다. 아, 구이 될 뻔.
엄마 나 블루베리.
아, 그래도 세긴 세요. 왜냐면 얘가 세니까 세요. 쉬자. 후! <laughs> 호두 맛있다. 랭킹 매치. 아, 이십 포인트 이상? 아, 아! Oh my god. 나의 목숨은 이십 개밖, 이십 목숨밖에 없는 거네, 그럼? 음. 빨리 나가겠는걸? 아니, 빨리 나가지 않을 거야. 뭐 괜찮을 거야. 모든 게 다 잘 될 거야. 음, 음, 건강합니다.
우유 주세요.
아니야. 이거 말고 일단 그냥 이거 하자. 그냥 이거 하고. 안 돼! 아, 안 돼! 모두 다 던지려 했어, 저거. 쓰레기. 건강합니다, 쓰자. 안 돼!
그 꽃, F, F, F P, F P. 오케이. 다행히도 성공.
원하는데 아빠.
오케이. 에스피 네 개자. 얍! 오, 요잘. 안 돼! 아, 아, 왜 또 이럴 수가 있지? Oh my god. 일단 도망쳐야겠어. I'm sorry, everybody. It's, I guess it's, it's goodbye.